안녕하십니까, 김동진입니다. 날씨가 참 좋습니다. 날씨가 좋은 시월이 되니까 우리 요 경산에는 축제가 참 많습니다. 지난주에는 남천 포도 축제가 있었습니다. 맥반석 포도인데 포도 굉장히 유명한 데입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는 금요일날 케이비에스 열린음악회 녹화가 있었고, 그리고 주말에 토요일, 일요일에는 대추축제가 있습니다. 우리 소유자님들 혹시 시간 되시면 대추축제에 한번 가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 봉사단체에 가입된 게 있어서 계속 시간을 내서 지금 봉사를 가고 있는데, 우리 소유자님들 혹시 저를 볼지 모르니까 한번 보면은 반갑게 인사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밀안전진단에 관련해서 오늘 시청에 제가 연락을 했습니다. 사전심의와 도청에 갖는 거는 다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나머지 본심의가 있는데 그것도 또 분류가 두 가지로 한답니다. 하나는 민간 부분이 있고 학자분들 심의가 있답니다. 또 그 중에 한 가지는 됐고 하나도 어느 정도 진행이 되는데, 여기에 바로 진행이 되면은 업체 선정 공고를 낸답니다. 저도 정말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 두 달 정도쯤 연장이 되었기 때문에 저도 많이 애간장을 태우고 있습니다. 이번엔 잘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 또 우리 담당하시는 공무원분도 또 열심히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 소장님들, 마음 같아서는 막 지금 당장 하고 싶다 이런 정말 그런 생각이 참 많이 듭니다. 그렇지만도 또 우리 혼자만 있는 게 아니고 또 이해관계 있는 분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또 잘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 소장님들, 그리고 어, 정비구역 지정 동의서 좀 제가 자꾸 부탁하니까 참 그렇습니다. 그렇지만도 좀 많이 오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 소장님들 또 가람책에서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저희 우리 추진위원들도 주말도 상, 주말하고 관계없이 계속 추진이 사무실 지키고 있습니다. 우리 소장님들 좀 귀찮고 하더라도 좀 많이 동의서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결과적으로 우리가 정밀안전진단이 속도가 좀 늦어졌는데 이거를 또 보충하기 위해서는 이 동의서가 좀 빨리빨리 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소장님들 늘 많은 관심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좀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계절에 한번 축제 즐겨보시면 되고, 참 지금 하양에는 코스모스 축제를 하고 있습니다. 하양 강변에 코스모스 축제하고 있는데 거기도 구경거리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우리 소장님들 그 구경도 한번 해보시고 동의서 좀 부탁드리고 사무실에 한번 들러서 동의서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아니면 우편으로 혹시 또 우편 용지를 잊어버린 것 같으면은 저한테 연락이 오는 것 같으면 바로 우편 보내드리겠습니다. 우리 소장님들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도 임원 일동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늘 고맙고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